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37호 제8면 기사입니다. 부천시 상반기 찾아가는 우선구매 상담회 평가회 성료. 부천시 시장 조용익은 지난 6월 28일 부천시 사회적경제센터에서 2024년 상반기 찾아가는 우선구매 상담회 평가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찾아가는 우선구매 상담회는 올해 3월 20일부터 6월 14일까지 약 3개월에 걸쳐 구매 담당자와 시민가치기업을 매칭해주는 행사로 열렸다. 부천시청과 3개 구청 구매 담당 공무원을 비롯해 경기콘텐츠진흥원, 부천여성청소년재단, 부천산업진흥원, 부천도시공사 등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총 130개 기업과 127명의 구매 담당 직원이 참여했다. 이번 평가회는 우선구매 상담회에 참여했던 기업은 물론 각 기관 담당자에게 상담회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 마련됐다. 부천시 사회적경제센터 센터장 윤기영은 기업 참여 현황과 만족도 조사 내용을 공유하고 참여한 직원과 기업 대표들과 함께 우선구매의 발전 방향을 논의했다. 이 자리에서 구매 담당 직원들은 시민가치기업의 정보 제공에 대체로 만족했으며 각 기업은 기관과 기업과의 상담 시간의 충분한 확보, 공공구매를 위한 시민가치기업 간 네트워크 구축을 제안했다. 정리나 일자리 정책과장은 지난해부터 의욕적으로 추진해온 우선구매 상담회가 구매 당사자 간의 소통을 돕고 꾸준한 계약으로 이어져 좋은 결실을 얻었다면서 오늘 나온 의견을 바탕으로 더 나은 상담회를 추진하고 사회적 경제기업의 지속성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시민가치기업이란 부천시에서 브랜딩한 개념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사회적 경제기업, 여성기업, 중증, 장애인기업, 장애인 표준사업장, 여성기업, 창업기업, 공정무역제품, 녹색제품 등을 말한다. 부천도시공사, 사회복지종사자 대상 주거복지 업무 역량 강화 교육. 부천시 주거복지센터는 부천도시공사에서 자치구 사례관리 및 행정복지센터 주거복지 담당 공무원과 복지기관 종사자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다고 26일 밝혔다. 교육은 부천도시공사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협업으로 진행하였다. 경기주택도시공사, 경기도 주거복지센터는 경기도 주거복지센터 역할 기능, 주거복지센터의 필요성, 경기도형 주거복지 정책 등에 대한 설명과 부천도시공사, 부천시 주거복지센터는 부천시 주거복지센터의 주요 사업 주거사다리 사업 현장 민원 사항을 중심으로 교육을 진행하였다. 부천시 주거복지센터는 사회복지종사자들의 주거복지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한편 주민교육, 찾아가는 주거복지 이동상담 등을 추진해 다양한 주거복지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계획이다. 교육에 참여한 A씨는 주거복지센터가 하는 다양한 사업에 대해 알 수 있어 유익했고 사례관리에 잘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았다. 교육을 토대로 주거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시민들에게 널리 알리겠다며 만족감을 표했다. 원명희 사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주거복지 역량 향상 및 다양한 주거복지 서비스가 적재적소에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부천시 장애인 대상 고혈압 당뇨병 예방 교육 진행.
부천시 시장 조용익는 부천시 등록 장애인을 대상으로 고혈압 당뇨병 예방 교육을 진행한다. 교육은 7월 17일, 8월 21일 오전 10 물결표 사인 11시 부천시 보건소에서 진행된다. 부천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 교육센터와 연계해 전문 간호사와 영양사가 직접 강의를 맡아 증상 및 진단 기준, 합병증, 관리 방법, 식생활 습관 등 고혈압 당뇨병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다. 2021에서 2022년 장애인 건강보건통계 주요 결과에 따르면 장애인 고혈압 당뇨병의 유병률은 49.2% 27.3%로 비장애인보다 약 2.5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에 따라 이번 교육은 장애인의 건강이 비장애인에 비해 훨씬 취약한 점을 고려해 장애인의 두 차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점을 뒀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장애인의 만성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교육 프로그램에 힘써 부천시 장애인의 삶의 질과 건강 수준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시흥시 미니태양광 보급 지원 추진. 시민 전기료 부담 덜어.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경기도 지원사업과 연계하는 미니태양광 보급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지난 1일 밝혔다. 미니태양광 보급 지원 사업은 민간 부문 신재생에너지 확산과 지역의 전력 자립도 향상을 위해 마련된 사업이다. 총 4,586만 원, 경기도 50%, 시흥시 50%의 예산이 투입돼 관내 단독 공동주택 거주자 중 설치를 희망하는 가구의 미니태양광 1000와트 이하 설치비의 80%를 지원한다. 신청 대상은 시흥시에 소재한 공동주택 및 단독주택 거주자로 설치를 희망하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단, 공동주택의 경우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에 따른 관리주체의 동의가 필요하다. 미니태양광 모듈의 용량은 435와트로 시설을 설치하는 베란다 또는 옥상 면적에 따라 최대 2개 모듈까지 선택할 수 있다. 자부담 금액은 선택한 용량과 형태에 따라 18만 원부터 38만 원까지 차이가 있으므로 설치 용량을 정한 후 신청해야 한다. 시공업체는 경기도 미니태양광 설비 시공 기준을 준수해 설치한 후 5년간 무상 하자 보수를 제공한다. 미니태양광 발전으로 생산된 전기는 가정의 가전제품에서 바로 사용되며 435와트 설치 시 기준으로 연간 약 6 물결표 사인 10만 원가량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사업은 약 65가구를 모집하며 시공기업 솔라테라스 주 1566-3221를 통해 신청할 수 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시흥시청 누리집 고시 /공고란에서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시공기업 또는 시흥시청 대기정책과 리백지원팀 지역번호 031-310-6058으로 문의하면 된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신재생에너지 민간 보급을 통해 가정의 에너지 비용 부담을 완화할 것이라며 시민이 체감하는 에너지 복지를 실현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재생에너지 100% 사용, 리백 달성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조용익 부천시장, 취임 2주년 첫 행보로 공약 현안 챙겨. 조용익 부천시장이 지난 1일 민선 8기 2주년 첫 행보로 공약사업 추진사항을 점검하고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하는 등 공약과 현안을 꼼꼼히 챙겼다. 민선 8기 반환점을 지나며 중점 공약의 진행 상황을 살피고 주요 현안의 현장을 직접 찾아 시민 체감 정책의 완성도와 사업 속도를 높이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다. 조 시장은 이날 오전 열린 공약사업 추진사항 보고회에서 간부 공무원들과 함께 주요 정책의 추진 현황을 점검했다. 진행이 더딘 공약사업은 전 부서가 협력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부천시는 민선 8기 출범과 함께 경제, 교통, 보육, 교육 등 10대 분야에서 98개, 원미, 소사, 오정권역 3개, 생활권별 57개 등 총 155개의 공약을 추진했다. 조 시장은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실시한 공약평가에서 3년 연속 최우수 등급에 선정되는 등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이어왔다. 부천시는 이번 보고회에서 마련한 공약 이행 방안을 토대로 오는 10월 공약 이행 시민평가단을 운영할 예정이다. 평가단은 부천시민으로 구성되며 시민이 체감할 수 있고 실현 가능한 공약으로 조정하는 역할을 한다. 조 시장은 보고회를 마친 후 춘의동 R&D 종합센터와 수소충전소, 심곡본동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계획 수립지역, 송내국민체육센터를 방문했다. 이번 방문을 통해 민선 8기 후반기 중점 추진과제인 경제, 환경, 공간복지를 위한 현안 사업을 점검하고 주민과 직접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다. R&D 종합센터는 경기 서부권역의 혁신 창업 지원 플랫폼을 목표로 오는 12월 기업 입주를 앞두고 있다. 센터 인근에는 테크노파크와 오정일반산업단지가 있고 부천종합운동장역 중심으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BDF 등 광역급행철도 도입과 역세권 개발이 추진되고 있다. 최적의 교통망과 산업 인프라를 갖춘 부천시의 R&D 종합센터가 문을 열면 우수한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가진 청년층이 유입돼 경제성장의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조 시장은 R&D 종합센터는 서부 수도권 벤처 창업의 전초기지로 거듭날 것이라며 예정된 기간 내 시설이 준공될 수 있도록 일정과 안전관리 대책을 꼼꼼히 챙겨야 한다고 강조했다. 조 시장은 이어 오는 9월 운영을 시작하는 수소충전소 조성 현장을 살펴봤다. 지금까지 부천에는 수소충전소가 없어 시민이 서울과 인천 등 인근 지역 충전소를 이용해야 했다. 부천시는 이번 수소충전소 운영을 통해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 친환경 인프라 조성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또한 조 시장은 심곡본동 부천형 소규모 주택정비관리 대상 지역 주민과 만나 어려움을 직접 듣는 소통 행보도 펼쳤다. 조 시장은 지역 주민과의 대화 자리에서 오늘 전하신 말씀을 관계부서와 심도 있게 고민하겠다며 원도심의 노후 주거환경을 발빠르게 개선해 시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